신고리 5, 6호기 원전 공사를 다시 하자는 시민들의 의견이 더 많이 나오면서 이 공사가 재개된 신고리 5, 6호기는 이르면 다음 달 공사가 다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.
공사가 중단되면서 발생한 추가 비용을 어떻게 감당할지는 이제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. 정혜경 기자입니다.
현재 신고리 5, 6호기 전체 공정률은 29.5%. 방사선 누출을 막는 원자로 격납 건물의 바닥 공사까지 마친 상태입니다. 다음 주 국무회의에서 정부의 공사 재개 방침이 공식 확정된 뒤 한국수력원자력 이사회 의결을 거치면 신고리 5, 6호기 공사 재개가 가능해집니다. 하지만 격납 건물 내 철근 상태와 안전성을 점검하고 중단된 기간 동안 공사 현장을 보호하기 위해 설치했던 시설물도 철거해야 하기 때문에 본 공사는 빨라야 다음 달 말 시작될 전망입니다.
절차의 시작은 2주에서 한 4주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을 했고요. 본공사가 시작되는 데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걸릴 것으로.
공사가 중단된 지난 석 달간 자재와 장비 보관, 현장 유지관리와 공사 지연에 따른 이자 등 소요된 비용은 1,000억 원가량으로 추정됩니다. 한수원은 지난 7월 전체 공사 사업 예비비 2,782억 원에서 이 비용을 충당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하지만 공사 현장에 위치한 울산시가 상인들의 영업 중단 등 공사 중단에 따른 손실 보전을 요구한 데다 일손을 놓았던 하청 도급업체들에 대한 보상까지 고려하면 전체 비용은 더 늘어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. SBS 정혜경입니다.